나 어떡해? <laughs> 여기서 왜 씨씨티비 보고 있어? 니 왜 사람 죽이러 안 가요? 나 무서워서 못 죽이겠단 말이야, 세상에. 질 것 같아. 시간이 다 지나가고 있잖아. 아니, 잉님, 뭐 하시는 거냐고. 야, 다 끝났는데 왜 가? 나 들키게 왜 가?
이거 우리 착하신 분.
다 끝났는데 거길 왜 들어가요?
아, 나느님 천사 아니에요. 몇 번 해보니까.
오케이. 죄송합니다. 아, 너무 제... 아니, <laughs> 잉님 또 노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가만히 서 있잖아, 잉님 또. 나 이거 어떻게 살아가나. 밀러 죽여야겠어. 야, <laughs> 너무 무섭다, 이거.
제가 발견했습니다. 호구밀러를. 아. 이거 어디냐면은 벤트 바로 밑이요. 사무실 벤트 바로 밑에.
빨간색하고 핑크색이 저랑 겹쳤거든요? 두 분 어디서 나오신 거예요?
네.
님 어디 있었는데? 저 님 못 봤는데요?
저도 못 봤는데?
못 봤다고요?
네.
<laughs>
저랑 같이 지나치면서 갔는데?
아, 말이 안 맞는데요.
저는 근데 탭키 누르고 그 퀘스트 확인하면서, 확인하면서 다녀서 시체 바로 옆에 지나갈 때도 가끔 못 보거든요.
아니, 선생님, 저 나느님이랑 있었는데 저 단발충님 못 봤어요, 선생님들.
저 모르겠는데 근데 일단 매드매드만 믿고 이거 아니면 다음 턴에 매드매드를 죽일게요.
나, 나는 몰라서.
아, 아니야.
아니, 매드매드는 아닌 것 같은데.
야, 나 이거 조심해야 돼. 어머, 이제 분홍색하고 다니지 말아야겠다. 아니, 매드, 여기 왜 또 나랑 같이 있어, 자꾸. 가서 사람 죽여요. 여기서 놀지 말고. 이 사람은 왜 여기서, 아니, 이게 이러고 있는데 왜 저기 있어. 들켰다, 매느님한테.
자, 얍것 선생님, 제가 볼 때는요, 분홍색, 빨간색이
아.
아니, 왜 자꾸 나를 몰아가요?
그
아니,
방금 살인에서 가, 방금 살인이 가능한 건 나느님이랑 매느님 둘밖에 없긴 해요.
<laughs> 걸렸다. <laughs>
저 죽이는 거는 그 별거 아니에요. 허브를 많이 당하기 때문에.
아니, 나, 나만 좋으면 됐어요.
그래요.
나 방금 퀘스트 너무 오래 해가지고 약간 의심받았을 것 같아. 단발충이 얘가 퀘스트하는 거 계속 감시하네. 퍼센트지 안, 안 올라간 거 봤을 텐데. 왜 거기 가만히 있지 말고 도망가.
뭐야 이거?
일단 얄세님 시체 어디서 발견하셨어요?
시체 거기 사무실 오른쪽 vital.
이거 최근에 죽은 거거든요. 왜냐면 제가 사보타지 터지기 전에 vital을 보고 위로 올라가는데 죽은 거라 매너는 전기 사보타지 터질 때쯤에 죽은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매너 시체는 발견 못했는데 실험실 쪽 그 오른쪽 동선인 것 같고
실험실 그 오른쪽 동선.
그러니까 보진 못했어요. 그냥 제가 추리를 하는 거예요. 그냥 왼쪽에서 제가 시체를 못 발견했기 때문에.
아, 추리.
아, 그 오른쪽에 일단은 나는님하고 피치님하고 저하고 동네 이장님까지 해가지고 네 명 있었거든요.
저는 아무도 못 맞았어요.
사실 모든 동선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지금 어쨌든 매너는 어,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고독사니까 버리고 개미님 죽음에 관련되어 있는 것만 신경 쓰면 되거든요.
밀러님이
개미님이 죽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위치가 어디였다고요?
음.
죽은 지 얼마 안 되니까 최근 동선만 말하시면 돼요. 나느님은 어디 있어요?
어, 왼쪽 삐용삐용 하는 거 하러 올라가고 있었어요. 왼쪽이 사보타지.
무기고?
그 손 대는 거.
아, 손 대는
거 하고 있었나 보다.
어차피 지금 콩나님 시체는 어딘지 모르잖아요.
그쵸.
제가 그럼 얘기를 할게요. 일단은 저는 씨씨티비를 보고 있었고 살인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네.
누구죠?
근데 한번 그 범인이 뭐라고 얘기하나 한번 듣고 싶어서 한번 들어봤고 그분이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혼자 있었는데 시작하자마자 밑으로 쭉 내려가가지고 무기고 좌측에서 하고 있었대.
민범
민범님이네 그럼.
그 민범님인데?
가자. 씨씨티비
그러니까
민범님이 아직 씨씨티비를 불 깜빡이는 걸 볼 줄 모르시나 봐.
아, 나 몰라. 그거 어떻게 보는데?
다 알지.
알려주란 말이야.
못 살겠다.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민범님 찍었어요.
임포스터가 손절을 한 거 같고.
나이스.
아, 나느님 같이 있었다고 했다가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왜 일, 일을 일을 이렇게 해? 이렇게 빨리 찍으면 어떡해? 나 혼자 어떡하라고. 이 험한 세상 어떻게 살아가냐고. 아, 죽이고 싶다. 죽였어야 했는데. 타자. 갔나? 갔나? 아유, 내가 죽인 거지? 저 봤어요.
아, 나느님 보셨군요.
누구예요?
아, 아니 그냥 시체가 떨어져 있어서 저기 뛰어가야겠다 하는데 호구밀러님이 내려가는 모습 봤어요.
이거 존얄새님 보셨죠?
신고만 하러.
저 씨씨티비실에 나오는 거.
저 그쪽에 없었는데요?
아닌가? 누구였지? 그럼 김나느님인가?
저, 저.
아니 내가 씨씨티비실에 있는데 시체를 어디서 발견했냐면은 오른쪽 용암 있는 데서 발견했거든요. 그러면 애초에 이게 시간이 안 돼요. 킬할 시간이.
근데 킬했다는 게 아니라 신고하러 내려가시는 걸 봤다고.
응.
시체를 먼저 보고 제가 뛰어가려고 했는데 신고하러 가는 모습을 봤다.
깜짝 놀랐네. 나도 씨씨티비 킬한 거는 네.
잠깐만, 일단은 그러면 얄세님이랑 동네 이장님이랑 피치랑 표본
도망쳐라 꼬마야. 달아나라.
깜짝 놀랐네.
보관실에 같이 있었단 말이죠.
나랑 나느님이랑 단발충 중에 하나가 맞긴 하네요.
네. 저는 어떻게 됐냐면은 동선이 무기고 미션하고 문서 보내는 미션하고 통신실에서 마저 또 미- 그 문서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호...
같이 있던 분 없죠?
네, 혼자 있었어요. 혼자 미션했죠. 그 전기 꺼졌을 때 그냥 미션했어요. 안 가고.
원래 단발충님이 그러긴 한데 전기 꺼지든지 말든지 미션 하시는 분이긴 하는데.
네, 미션만 하긴 하는데 미션만 해가지고 이제. 아, 그쵸.
단발충님 말이 맞으면은
의심할 만하죠. 근데 제 귀에는 왠지 매느님 목소리가 들리고 있다는 것 같은 거예요. 지금 호구 밀러 하면서 막, 막 화를 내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그랬으면은 내가 시체를 신고하러 갈 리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그랬으면은 그냥
아니면 인포들도 신고하러 가, 가버려.
아니 신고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씨씨티비를 보다가 신고를 한 거거든요?
지나갔겠지. 저는 아니에요.
그리고 씨씨티비를 안 봤을 수도 있지. 뭐 씨씨티비 봤다는 거는 씨씨티비 자기가 있다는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함이니까.
씨씨티비 불 들어간 거 못 봤어요?
응, 그러니까.
어, 살인 현장하고 나는 멀, 멀리 있었다라는 거를 만드는 거지.
연막 치는 건데
근데
지민이가 방법이.
아니 살인
시체가 떨어져 있고 밀러님이 좀 잠깐 있다가 내려와서 신고하신 거거든요.
범행 현장에 좀 있었다는, 머물렀다는 거잖아, 지금.
그거 씨씨티비로 보고 간 건데 뭐, 뭐 어떻게 더 할 말이 없어요.
목격했던 거는
잉님 시체 있는 거 보고 간 거고요. 존야선생님 누구 투표하셨어요?
당연히 스킵했죠.
도대체 언제 안 가지?
지금 세 분, 세 명 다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laughs> 단발충.
아니, 뭐 세 명이 다 거짓말하니 뭐 내가 뭐 어떻게 뭐 누구 말을 들어야 되냐.
어, 난 너무 무서워. 걸릴 것 같아. 호밀러님 의심받고 있는 사람이니까 죽이면 안 돼. 의심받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죽이면 안 되고, 조냐세님이나, 아, 이분은 왜 자꾸 캐스트 이거 그걸 왜 자꾸 보는 거야? 내가 내가 갇혀버렸네. 들켰나? 벤트 탄 거 들켰나? 안 들킨 거 같지?
호구밀러, 호구밀러 봤어요. 내가 봤어요.
정답, 호구밀러.
호구밀러, 호구밀러. 오, 내가 문 하나하나 다 열고 있었는데 존야사님을 그렇게 죽일 수가 있지?
뭘 나, 뭘 나인 거 봐요. 아니 뭔 소리야. 아니 시체 어디 어딘데요?
그거 저 어디서 봤는데요?
아니 나 내가 내가 발견자니까 내가 물어볼 권리가 있지 않나?
저 보일러실 바로 옆에서 봤어요. 사우스 웨스트 있고.
근데 왜 신고 안 했어요?
왜냐면은 거리가 멀었으니까. 내가 보는 순간에 바로 이걸 눌렀잖아요, 리포트를.
나 바로 안 눌렀어요. 문 잠겨 있어서 문 열고 눌렀어요. 문이 잠겨 있었잖아. 그리고 안쪽에 시체가 있었고 내가 어떻게 죽어?
네.
난 문 밖에서 왔는데.
아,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문 바깥에서 죽고서 문이 열렸구만.
문 안에서 죽었어요.
야, 이거 진짜 살인범 같아.
뭔 소리예요?
제가 봤을 때는 호구밀러님이 임포스터 아니면 단발충님이에요.
부장님 오른쪽으로 들어가셨잖아요. 저기 나랑 마주쳤잖아. 실험실 저기 오른쪽 거기.
나는 보일러실에서 작업을 하고 나가면서 아무도 못 봤는데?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 아 그냥 나 변명하기 싫으니까 달아요 그냥. 내가 답답해서 그러는데 나느님 어디 있었어? 동선 얘기해봐요.
저 씨씨티비 보고 있었어요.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 있었어.
제가-
나는
이거 단발님이네.
왜 나 의심 안 해? 왜 비상 버튼 옆에 있어야 돼요? 아! 어 깜짝아! 어 깜짝아! <laughs> 나 죽은 줄 알았잖아.
이거 단발님 가죠.
근데 단발님이 눌렀는데요?
이거 아까 그랬잖아요. 호구밀러님 그 달고 아니면은 단발충님 가자고 그랬었잖아요.
네.
제가 봤을 때 단발님인 것 같아요. 왜냐면 보일러실 그것도 그렇고
근데 우리 퀘스트만 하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퀘스트 한 칸밖에 안 남았는데.
어차피 또 떨어지면 또 한 분 죽으니까 그냥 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단발님은.
단발님은 왜 아무 말도 없으시지?
아이고 뭐야, 내 목소리가 안 나오고 있었네. 나 지금 마이크 킨 줄 알았어. 제가 죽기로 했으니까 하르밀러님 달고 아니면 제가 죽기로 했으니까 죽는 건데 제가 죽고 나서 사보타지가 분명 걸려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 둘 중에 한 명 죽어요. 시민 둘 중에 한 명은. 졌어요.
그냥 퀘스트만 해도 되는데.
이거는. 그냥 퀘스트를 못 한다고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 아까 전에 하르밀러님이 결정적인 단서를 놓고 가신 것 같은데, 네, 동네 이장님.
네네.
나라고?
아, 네, 진짜 하르밀러님한테 너무 미안하네.
나라고? <laughs>
아, 미안합니다, 호, 호구밀러님. 하여튼 저 다시고요. 저는 동네 이장님입니다. 저는.
어이가 없네.
어?
어이가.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는 연기해야지. 이거 어떡해? 아, 어떡해? 사, 이, 일.
나이스!
와, 아무도 의심을 안 해.
여러분, 여러분 즐거우셨죠?
빨리.
아니 단발충이 어떻게 트롤을 해도 그렇게 트롤을 할 수가 있지?
야, 이거 진짜 역대급 트롤이다 이거는.
제삼의 인포다 인포. 이거 거의 인포다 인포.
아니 나 죽인 거 봤어요?
아, 심장 떨려.
단발충 야이 게이 너.
아,
와, 나 촌놈네?
나 근데 궁금한 게 진짜 왜 호구밀러님 죽였다고 했어요?
재민이?
아니 내가 단서 다 넘겨줬잖아. 나느님 혼자 있었다 단서 넘겨주고.
그래.
아니 제삼의 인포라니까.
아니, 근데. 나 더 이상 변명을 듣지 않겠습니다.
아, 역대급 완전 재밌었어. 나 진짜 재밌었어. 제가 이 게임 재밌다고 했죠. 나 방금 심장이 터질 뻔했거든요.